안녕하세요. 정신이군 김재욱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게 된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하나는 원래 이제 군대 관련 상담을 직접적으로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메일로 그래서 사연도 좀 보내주세요. 그런데 그 이메일을 받고 저희가 3명이 모여서 녹화를 준비하고 하는 것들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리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혼자서 하면 아무래도 시간을 내기가 편하니까 제가 이제 보고 이제 3명의 의견은 아니지만 1명의 의견을 조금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 저쪽을 살피는 이유는 지금 원장님 몰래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원장님이 들어오지 않을까 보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분도 사연 보내주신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저희가 그 사연이 많아서 녹화를 제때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군대를 입소를 하셨고 이제 퇴소를 하셨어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사회불안이 있는 것 같고 ADHD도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진단을 받으셨네요. 성인 종합심리평가에서도 성인 ADHD로 이제 보인다. 그리고 회피성 인격 장애 특성이 있다 라고 이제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 결과를 토대로 다시 재검을 받았는데 7급이 나오고 몇 개월 뒤에 재검을 다시 받으시게 됐어요. 여기서 종합심리검사에서는 우울증과 ADHD 가능성을 언급을 했네요. 현재는 이제 꾸준히 매주 1회씩 상담 치료를 받으면서 병원을 방문하고 계세요. 이거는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판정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현부심에 대한 의견을 제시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진단명인데, 그 진단명을 이제 병원에서 여러 군데에서 받아 들어오세요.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한 군데 병원에서 꾸준하게 다니거나 입원 치료를 한 병원에서 나온 진단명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정신과 의사가 한 번 보자마자 진단명을 정확히 맞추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긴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 번 보거나 아니면 입원 치료를 해서 본 경우에 진단명은 저희가 1순위로 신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주 병원에 가시거나 입원 치료를 하시는 거는 당연히 본인에게 도움이 되세요. 자, 그 다음 내용은 조금 개인적인 내용이라 이거는 제가 읽지는 않을게요. 근데 본인 마음으로는 지금 이제 군대 입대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또 이제 걱정이 되는 거는 저희가 이제 정신과의 경우에는 재검을 할 때 내야 되는 서류가 몇 개 있어요. 초, 중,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그리고 투약기록지, 그리고 치료기록지, 이제 의무기록 뒤에 두 개랑 초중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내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활기록부가 이제 별게 없으신 거죠. 그러니까 별게 없다는 의미가 크게 본인을 이제 군대를 안 가게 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적혀져 있지 않다고 고민을 하세요. 그런데 생활기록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에 교사가 있으면 잘 아시겠지만 나쁘게 적어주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생활기록부에 안 좋은 단어가 들어갔다 하면은 정말 그 이상의 뭔가를 하신 분들이 약하게 적어주셔서 안 좋은 단어가 들어가요. 특히 ADHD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를 안 올 만한 사유는 아니기 때문에 출결에도 문제가 없으시고, 그리고 선생님이 적어주시는 그 코멘트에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생활기록부가 내가 정상이다 라고 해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현재 진단명으로는 이제 군대를 아예 들어가지 않는 것은 무리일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하지만 군대 들어가고 난 이후에 이제 적응을 당연히 하려고 노력을 하시겠죠. 노력한 이후에 이제 만약에 힘드시다 하면은 그 부분은 이제 간부님께 설명을 드리고, 또 안에서 그 병영생활 상담과 그리고 이제 정신과 군의관 진료를 통해서 적응을 다시 한번 노력을 해보실 수 있고, 정 안 되신다면은 그 이후에 이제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라던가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군대를 다른 형태로 병역을 마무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이제 자살에 대한 언급이나 그런 걱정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굳이 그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취하지 않고서라도 요즘 군대에서는 이제 장병들, 용사들의 정신적인 문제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배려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본인이 행동을 하는 것보다는 군대 내에 들어가서 공식적인 절차를 밟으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 한 달이 넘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그리고 나중에라도 혹시 이제 상황이 달라지게 된 이후에 자료를 또 보내주시면 제가 검토해보고 답변을 드릴게요. 네. 여러 가지 자료를 보내주셨는데 사실 네. 그래서 이제 저에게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통로가 주로 네이버로 들어오고, 네이버에는 이제 자료를 올리기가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내 의무 기록이나 그런 공식적인 자료를 업로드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세요. 그런데 이메일로 보내주실 때는 이제 자료 노출이나 그런 건 염려를 좀 덜 해주시면서 조심을 하셔야겠지만, 이제 제가 판단할 수 있는 자료를 좀 더 보내드리면 구체적인 답변을 개인 신상 공개 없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제 원장님 몰래 하는 유튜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